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오늘 일요일인데요. 여러분 에너지 만땅 채우고 계시지요? <laughs> 에너지 채워야 다음 주, 이제 이번 주죠. 이번 주 살아가는데 힘들지 않으실 거예요. 계속 일만 하시면 여러분 병나요. 그러니까 쉴 때는 푹 쉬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어떤 일을 하시든 여러분이 즐거운 일을 하시든지 아니면 그냥 푹 쉬시든지 잠을 주무시든지, 여러분이 몸이 만약에 잠을 원하신다 그러면 잠을 자야 되는 거고요. 먹는 걸 원한다 그러면 <laughs> 많이 드셔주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취미생활 하면서 에너지를 만땅 채워야 일주일이 버겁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은 제가 요 신발화분 있죠. 이 신발화분을 아기자기 다육공방에서 지난번에 데려왔어요. 오래전에 데려왔는데 여기다가 꽃을 피는 잔잔한 아이들, 이렇게 좀 키가 크지 않은, 왜냐면 이게 낮기 때문에 키 크지 않은 아이들을 식재해 주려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요 세툴로사를 에버그린 농장에서 세툴로사 세 포트를 데려왔고, 그리고 화초는 제가 늘품다육에서 5포트를 가져왔잖아요. 5포트는 여기다 빼곡하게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세툴로사는 얘가 워낙 빼곡해가지고 3개까지는 좀 버거울 것 같고 2개가 될 것, 2개만 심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식재하는 모습을 여러분과 좀 같이 하고 싶어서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일단 세툴로사보다는 화춘이 좀 쉬울 것 같아서 제가 화춘 먼저 식재해 보도록 할게요. 물구멍이 이렇게 길다랗게 뚫려져 있어 가지고 물마름에는 정말 물 빠지면 아주 최고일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깔망을 크게 잘랐습니다. 그리고 굵은 마사로 전 배수층을 채울게요. 굵은 마사. 자, 많은 분들이 요거 통 어디서 사셨냐고 문의하시는데, 요거 다이다에 가시면은 양념통이에요. 양념통. 양념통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하나 먼저 식재를 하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화춘을 털어줘야 되잖아요. 털어서 올게요. 털어서. 자, 털어서 왔어요. 자, 이렇게 작은 사이즈인데 제가 지난번에 요거 제가 키운 화춘 보여드렸죠? 이렇게 작은 사이즈에서 자구를 많이 달아서 이렇게 풍성해진 아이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작은 사이즈를 데려가셔도 오래 키우면, 이거 몇 년 키워야 될 거예요. 2년, 2, 3년, 3년 정도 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키워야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빨리 풍성함을 보고 싶어서 저는 5포트를 데려왔어요. 합식하는 거 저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합식하려고 처음부터. 왜냐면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어. <laughs> 자구 많이 내어주고 풍성하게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풍성하게 좀 보고 싶어서. 꽃피면은 아카시아 향이 난다 그랬는데 제가 볼 때는 아카시아 향은 아닌 것 같고요. 어쨌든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떤 느낌이냐면 향수 향이죠. 향. 저는 이런 향수를 안 쓰는데 이런 향수 쓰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향수 향이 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져지고요. 제가 다온별까지 다 얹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온별까지 마무리를 다 한 다음에 핀셋으로 꽂아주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한 다음에 다 식재한 다음에 마무리를 하면 조금 번거로울 것 같아서 이렇게 마무리까지 다 한 다음에 핀셋으로 얘를 하나하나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너무 간단해요. 시간도 많이 안 걸릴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꽂아주면 끝. <laughs> 얘를 잘 맞춰서 합식한 거 아닌 것처럼 <laughs> 한 몸인 듯 그렇게 식재를 해줘야 되겠는데, 어머, 5포트도 조금 부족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화분이 좀 널널할 것 같은데 빼곡하게 심으려고 했었는데 세툴로사는 모자랄 것 같고 얘는 한 포트를 더 데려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그냥 가운데다가 이렇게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끝. <laughs> 너무 빨리 끝났죠? 아, 요쪽으로 좀 가져올 걸 그랬나? 요쪽으로부터 시작할까? 아니에요. 다시? 다시 할까요? 다시. 여기부터 다시. 여기부터 이렇게. 얘 자구 많이 달아주니까 여러분 한 포트만, 이 한 포트에 얼마였지라? 3,000원이었나? 너무 착했어요. 너무 착했어요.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채워지는 느낌도 나면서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자구도 좀 많이 풍성하게 달아주면서 꽃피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5포트 똑딱 완성이 됐고요. <laughs> 너무 빨라졌네. 세툴로사는 제가 두 포트만 합식하려고 그랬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세 포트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빼서, 근데 얘가 흙이 너무 좋아가지고요. 제가 두 개를 털었더니 흙이 좋아서 얘 여기 밑에다가 재활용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흙을 많이 털지는 말고요. 어제 물 주었더니 얘가 물을 흠뻑 먹었네. 그래서 여기다 밑에다가 이렇게 깔게요. 괜찮아요. 이런 거는 이렇게 재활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흙은 얘는 많이 털지 않으셔도 돼요. 다 털면은 하나하나 심기에 너무 힘드니까요. 그냥 이렇게만 해주시고 흙을 저는 도담토만 사용해요. 도담토를 이용해서 이렇게 조금 채워주신 다음에, 왜냐면 얘가 낮잖아요. 몸이 낮은 아이라서 키가 작은 아이예요. 그래서 키 작은 아이가 이렇게 낮은 신발 화분에다가 심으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분리가 돼요. 흙을 다 털면 이렇게 분리가 되니까 이런 거 분리됐다고 난처해 하지 마세요. 당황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분리된 거는 분리된 대로 떨어뜨려 놓고 식재하시면 돼요. 그리고 떨어진 거는 핀셋으로 꽂아주면 되니까 요거에 세툴로사를 일일이 하나하나 환희 사장님은 3시간을 합식했다고 하더라고요. 큰 오리화분에다가 합식한 걸 제가 짧은 영상으로 찍어왔는데 3시간 걸렸다고 해요. 근데 이걸 3시간 동안 어떻게 해요? 시간도 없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흙을 너무 많이 틀지 마시고요. 그냥 흙이 좋은 흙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많이 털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해서 얘가 좀 분리되었으니까 바꿔줘야겠어요. 얘랑 이렇게 합식을 하고 흙을 좀 채워줘 가면서 흙을 이렇게 채워줘 가면서 그럼 얘가 자리 잡으면서 펼쳐져요. 자기 자리 찾아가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얘가 좀 흙을 처음에 털었던 아이인데 털면 이렇게 당황스러운 일이 생기니까요. 그냥 털지 마시고 이렇게 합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작은 포트에서 너무 오랫동안 있었어요. 얘 이발을 3번이나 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완전 다져진 아이예요. 얘는 한 포트만 심으면은 너무 빈약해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새 포트를 가지고 와서 요 신발 화분을 생각하면서 새 포트를 가져왔어요. 여기다 심어줘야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새 포트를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아주 많이 묵은 세툴로사. 얘가 이제 요 핑크색 꽃을 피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올해는 다육이 꽃 보면서 모건부티 꽃 보면서 힐링하고 화춘꽃 보면서 향기 맡고 <laughs> 세툴로사 꽃 보고 꽃 구경을 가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봄에. 운전하면서 그 길거리에 펴있는 꽃 구경해도 훨씬 좋으니까. 근데 저는 다육이 보면서 힐링하기 때문에 꽃 구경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별로 들지 않아요. 저희 언니들은 꽃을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 꽃을 막 이렇게 좋아하는 그런 나이는 아니고 그냥 보면 즐겁고 아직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50대가 훨씬 지나고 나면 꽃 구경하는 거를 좋아하시잖아요. 낙엽 구경하고 그런 거 좋아하시죠? 저는 아직까지 산도 싫어해요. 산보다 바다를 좋아하고 바다 가서 고동 따고 굴 따고 막 이러는 건 좋아하는데 산에 가서 막 그런 산 올라가고 이러는 등산은 정말 너무너무 싫어요. 내려올 걸 왜 올라가나. <laughs> 운동을 싫어해가지고 큰일이에요, 큰일. 운동해야 되는데. 우리 아들이 엄마 운동 좀 하라고 맨날 다이어트 한다 그러지 말고 운동을 하시라면서 잔소리를 좀 하더라고요.
운동해야 되는데 병원 가도 운동하라고 하는데 운동은 숨쉬기 운동만 하는 걸로. <laughs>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흙은 다 채워 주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이렇게 떨어진 거, 분리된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당황하지 마시고 이런 데다 그냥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절대 분갈이 하면서 당황하지 마세요. 취미생활 하면서 막 죽자고 죽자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취미생활 하는데 죽자고 하면서 막 싸우고 막 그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욕심 부려가면서 싸우고 별로 안 좋아요. 정신건강에도 안 좋고 남 보기에도 안 좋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요, 그냥 다 여기다 얹어주면 새뿌리 나니까 떨어진 거 버리지 마시고 다 여기 빈 공간에다가 다 이렇게 끼워 놔주세요. 그러면 새뿌리가 나요. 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얘는 마무리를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자, 그래서 그냥 여기 겉에 가장자리만 이렇게 다운별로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별이요, 많이 바뀌었어요. 6kg에 10,000원 하다가 5kg에 10,000원 했잖아요. 근데 흙이 많이 고와졌고, 손을 많이 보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거친 흙도 되게 좋았거든요. 거친 흙이 물 빠짐이 좋으니까 거친 흙도 좋았는데 사장님이 손을 좀 많이 보셔가지고, 조금 더 가늘게, 그러니까 가늘게가 아니고 좀 곱게 곱게 그렇게 만드셨고, 여기에 제가 보니까 이 다운별도 넣으셨어요. 도담토에다가 다운별을 넣으셨어. 이 넣으면 뭐냐면, 넣으면 뭐가 좋으냐면, 제가 좀 섞었으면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가격이 비싸가지고 섞지 말고 그냥 이렇게 마무리 단계 이렇게 마감토로 올리라고 했는데, 사장님 흙 보니까요, 다운별이 들어가 있네요. 도담토 흙을 보니까. 아기자기 공방화분이 여러분 너무너무 예쁜데, 저는 이제 예, 저는 좀 희망이 보이거든요. 왜냐면 아주 유명해질 것 같아요. 왜 토담 화분이나 이런 화분들이 가격이 거하잖아요. 명품 화분으로. 제가 아기자기 사장님 그 솜씨를 보고 그렇게 명품 화분이 되지 않을까, 이 아기자기 화분이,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가격이 조금 거하죠. 사장님이 손은 많이 가기 때문에 일일이 다 수작업으로 만들고 하기 때문에 그 가격으로 보내드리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럼 남는 게 없어요. 진짜로. 고생은 엄청나게 하시는데 가격 착하게 드리면 남는 게 없기 때문에 가격 그래도 지금 많이 착하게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 아이는 세툴로사고, 자, 또 하나의, 아우, 사화춘을 조금 더 데려갈 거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화춘하고 세툴로사를 합식을 했습니다. 얘는 5포트, 얘는 3포트 이렇게 빼곡하게 심어놨어요. 여기서 많이 번식하진 않을 것 같아요. 빼곡하게 해놨으니까 너무 빼곡하가요. 두 포트만 심을 걸 그랬나? <laughs> 두 포트만 심을 걸 그랬나 진짜? 아, 너무 빼곡한가? 괜찮아요. 풍성하니까 너무 좋아요. 아주 가득 심어놓으니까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화춘은 한 포트 더 데려오고 두 포트 더 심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만 키울게요. 하나 또 있으니까. 이렇게만 해서 여기서 풍성하게 잘 자라라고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봄 되면 꽃이 피는 요런 아이들, 신발화분 꼭 요런 신발화분이 아니어도 낮은 신발화분에다가 식재를 해서 이렇게 예쁘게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봄이 오고 있어요. 날씨도 점점 좋아지면서 봄비도 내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우리 이제 다육맘들이 좋아하는 따뜻한 봄이 오면 다육이들도 밖에 내놓고 아주 기분 좋게 잘 자랄 거니까요. 우리 오늘보다 내일 더 좋은 일이 생길 거다라는 기분 좋은 생각으로 하루하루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